네, 안녕하세요. 축복입니다. 이번 영상은 판저 58, 그러니까 무츠라고 불리기도 하는 전차 있죠. 판저 58 전차 플레이 영상입니다. 저는 블랙 무츠라서 뭐 쯔바츠 판저라고 읽나요? 이게 잘 모르겠네. 그냥 판저 58이라고 하겠습니다. 혹은 무츠라고 하겠습니다. 해당 전차 판저 무츠 블랙으로 하죠. 무츠 블랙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무츠 전차 플레이 영상입니다. 엔스크 맵이고요. 화면 전환하도록 하죠. 일단 10탑방에 온 건데 10탑방에서 플레이를 하게 되는데 뭐 8tier 중형전차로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아주 적절한 기동성, 중형전차로 할 수 있는 그 기동성을 갖췄고, 주포 신뢰도도 이제 풀 에임 시에 굉장히 좋은데 기동간 주포 신뢰도가 그렇게 엄청 좋지는 않아요. 그래서 에임이 확 벌어졌다가 에임 조으는 과정까지 좀 오래 걸리고, 에임이 다 조여지면 명중이 잘 되는데 에임을 조금이라도 반에임으로 쏘는 느낌이면은 기묘하게 땅바닥에 꽂히는 느낌이 들거든요. 그냥 기분 탓이겠지도 모르겠는데 좀 탄이 샌다 라고 하는 느낌을 많이 받아요. 제가 아시는 분들도 이제 이상하게 이 전차는 좀 탄이 새는 느낌을 많이 받는다 라고 많이 얘기들을 하시던데, 하여튼 저는 일단은 스타트 포인트가 890번 라인 쪽에 포지션이 잡혔기 때문에 이쪽 포지션을 잡아서 지금 열심히 사격을 하려고 사격하는데, 한 발에 로레인 화재, 다음 발에 250 사격을 했는데 비관통 처리됐고요. 웬만하면은 250보다 딸피인 로레인부터 마무리를 지어서 화력 대수환을 줄여두고요. sprocket 사격해서 트랙 끊어보려는데 미스. 트랙 끊겼고요. 와우, 주포 에임 1초도 안 주고 그냥 바로 쏘네요. 자, 포탑 에임 다 좋고 또 탄 났네요. 어쩔 수 없죠. 자, 일단 자주포 상대방 자주포 지원 백업에 의해서 데미지 일부 받아서 220가량의 체력 손실이 있었어요. 890번 라인은 상대방 전차 바펜트리가 우데스가 스팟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두 대의 전차를 제외하고 나면 에밀1의 탄을 흘림없이 다 사격할 경우에는 어지간해서 이제 890번 라인 쪽에 있는 전차들은 다 제압될 것 같아요. 에밀 전차가 헤비 전차다 보니까 과감하게, 그리고 클립 전차다 보니까 한 클립을 깔끔하게 쏟을 수 있는 포지션으로 많이 가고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 과정이네요. 일단은 판터2, 아니 판터2 맞죠? 판터2를 사격하는 과정이고, 저는 눈치 보다가 3인칭 사격으로 측면. 3인칭 사격 쓴 이유는 상대방 전차가 이 앞에 보이는 나무 펜스에 의해서 실루엣이 안 뜨게 되거든요. 나무 펜스가 이제 옛날에는 이제 비관통 관통물이었는데 옛날 패치 한번 하고 나서 뭐야 블라 블라 <laughs> 여튼간에 현재로서는 저 전차가 나무 펜스를 뚫고 실루엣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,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4400이 옆으로 뒤집혔었네요. 이동 잘 하다 도망가다가 옆으로 뒤집히면서 손해를 봤네요. 자, 프라이머 빅토리한테 한 대 맞고 통캐 뚫었는데 데미지가 없네. 응? 응, 측면 뭐지? 측면이란다. 기차 틈새로 해가지고 오사이원이 에임 두고 쐈나봐요. 오사이원 위치는 뭐 대충은 감이 왔는데 정확한 위치가 뜨지 않았고, 제가 아까 이제 고개 살짝 내밀었을 때 안 보였기 때문에 이동했겠거니 했는데 오사이원이 21체력으로 저에게 400 데미지를 줬네요. 340 데미지 정확히는. 조금 이제 아쉬운 상황이죠. 자, 그릴레 지금 잘 미니맵 보시면은 1번 라인 끝쪽이라 할 수 있는 숙청 7호 T30에 대해서는 아군 전차 두 대씩 두 대씩 이제 붙어있는 상황이에요. 상대방도 두 대, 아군도 두 대. E3에 대해서 지금 그릴레가 1대1 교전 상황이 나오죠? 그렇죠? 근데 그릴레에 대해서 교전할 때 일단 맞아요. 어차피 저 111, 14 두 발 쏴야 되니까 그릴레 교전하는 거는 head-on이 걸리면 아무래도 상대하기 어렵거든요. 그릴레 전차가. 그래서 그릴레 전차 상대하기 쉬우라고 일단 head-on 걸리기 전에 트랙을 끊어줬어요. 근데 못 맞추더라고요. 그래서 한 대 맞았어요. 저 아이가. 맞을 이유가 없었어야 됐는데 차체하부 쏘라고 이제 편하게 각 만들어 주려고 데미지를 준 건데 조금 뭐 실수가 있었죠. 자, 여하튼간에 가다가 숙취를 먼저 잡아줄까 111, 14를 잡아줄까 했는데 앞으로 나오면 한 발 쏴주려고 했는데 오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아군 스트라브 103 제로와 교전을 하고 있는 숙청치로에 대해서 교전 각도를 보려고 합니다. 근데 11114가 달려오는 게 보여요. 제게 주시 방향으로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주포 지금 미니맵상 보시면 왼쪽을 자꾸 보고 있죠. 왼쪽에 어그로 끌려 있는 상태고 이건 어그로가 굉장히 낮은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죠. 그래서 왼쪽 주포를 계속 돌리니까 지나가다가 쏠 수 있겠거니. sprocket과 데미지는, sprocket은 실패, 데미지는 성공. 자, 그렇게 돼서 제압. 그래서 이제 T30 쪽에 달려가서 제압을 할까 했는데 저거는 275가 잡든 뭐 어쨌든 간에 잡을 텐데 숙청 7호한테 어그로가 끌릴 수 있었으니까 그냥 확 지나가 버렸어요. 스콜지가 갈 수 있으니까 어쨌든 잡힐 거라 생각하긴 했지만 여튼 그랬고, 자, 달려가서 이제 숙청 7호에 대해서 사격을 해야 되는데 3인칭으로 sprocket 사격. 뭔가 좀 실루엣이 제대로 안 보일 것 같아가지고 그냥 3인칭 사격을 했는데, 여튼 한 발 트랙 끊어가지고 좀 도움들 좀 먹나 했는데 바로 리페어 키트 쓰면서 도움들을 못 먹었던 상황이었네요. 3397딜, 약 3400딜과 도움딜 1000가량을 먹어가면서 엔스크에서 에이스를 땄던 플레이 영상입니다. 눈치 보다가 좋은 포지션에서, 처음에 좋은 포지션에서 이제 화재도 났지만 좋은 포지션에서 상대방 전차에 대해서 교전할 수 있는 각도, 아군들이 어그로를 끌고 있을 때 아군들이 교전하는 거를 1대1 교전이 하는 게 아니라 백업을 해서 2대1 교전이 되도록 계속 꾸준히 움직이면서 교전을 하게 됐던 거죠. 중형전차의 특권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인 기동성을 살려서 상대방 전차에 대해서 백업, 아군 전차가 교전하기 쉽게 만들어 보려고 했던 플레이 영상이었습니다. 영상이 잘 된 것 같고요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이.